<laughs> 찰리야, 오늘 두 시간 걸었어. 어때? 찰리 살 빠진 것 같아. 얼굴이 작아진 것 같은데? 아이고, 우리 찰리 오랜만에 그네 타자. 응? 오. 오. 여기 이름. 오. 오랜만에 그네 타. 아이고야. 어. 아저씨들 지금 잔디 하고 계시대. 다 멋지게 얼굴 타니까 모자 쓰고. 누나도 같이 탈까? 어, 어, 무서워. 어. 같이 타, 누나랑. 음. 아저씨들 잔디 깎아주시네. 모자 써. 얼굴에 김이 생겨. <laughs> 찰리야, 너무 재밌다. 찰리 잘 나오나? 찰리야, 너무 재밌어. 누나 봐줘. 누나 봐주세요. <laughs> 재밌구나, 진짜.